뭉치면 죽는다. 뭉쳐도 집단사고의 나쁜 점을 알고 뭉쳐야 합니다. 집단의 모든 구성원들이 최선의 노력을 하여도 집단의 의사결정이 개인의 의사결정보다 나을 것이 없는 상황도 있습니다. 1961년 미국이 쿠바의 카스트로 정권을 전복시키기 위해 시도했던 피극스만 상륙작전은 미국 최고의 군사전략가와 학자 등이 모여 만든 작품이었지만 이 작전은 상륙부대원 1,400명 중에서 1,200명이 포로가 되는 완전 실패한 작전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이 밖에도 당대 최고의 브레인들이 모여 집단 의사결정한 사건들, 예를 들어 일본의 진주만 기습에 대비하지 않았던 캠벨 제독, 중공군의 한국전 불개입을 장담했던 트루먼 대통령, 베트남 전쟁 개입을 주도했다가 실패한 존슨 대통령 등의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때때로 전문가들로 구성된 최선 최고의 집단이 최악의 대안을 선택하는 경우를 집단사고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집단사고 현상이 일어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는 집단 구성원 간의 응집성이 높으면 구성원들의 만족도나 집단 과제 수행의 성과 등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집단 응집력이 지나치게 높고 집단에 강력한 권한을 가진 리더가 존재하거나 과제가 복잡한 경우, 의사결정이 어려운 경우, 시간적 여유가 적은 경우 등일 때는 집단사고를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이런 경우의 집단은 최선의 해결책을 찾기보다는 구성원 상호 간의 감정 상함 없이 만장일치적 합의를 도출하는 데 주된 노력을 기울이기 때문에 집단사고가 일어나기 쉽습니다. 일단 집단사고가 형성되면 집단 구성원들은 자기 집단이 결코 잘못된 결정을 내릴 수 없는 완벽한 집단이라는 신념을 굳게 갖습니다. 나아가서 만약 자신들이 내린 결정과 상반된 견해나 정보를 무시하거나 가치 없는 것으로 평가절하하는 등의 집단 합리화까지 나타납니다. 집단이 반드시 조직의 효율성을 저해하는 것은 아니지만 강한 응집력이 있는 집단에서는 집단사고의 경향을 항상 고려해 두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집단사고의 현상은 집단 극화라는 극단적 사고 경향으로 치달을 수 있기 때문에 조직에서 더욱 위험한 요소가 됩니다. 집단 극화란 응집력이 높은 집단에서 의사결정을 위한 토론을 하고 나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더욱 극단적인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흔히 정치에 대한 토론을 할 때 격론을 벌이다 보면 상대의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자신의 생각만을 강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기존에 갖고 있던 자신의 태도만을 강화하는 것이 되는데 집단의 응집력이 높으면 이러한 경향이 집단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대체로 집단의 응집력은 집단을 뭉치게 하고 결집된 힘을 발휘하게 하지만 집단사고나 집단 극화와 같은 전체적인 조직 효율성을 저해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집단 극화는 극단적 사고를 통해 모험적인 의사결정을 하게 되기 때문에 구성원들은 결정의 실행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한 스트레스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개인이나 집단에게 상당한 심리적 부담감을 주게 되고 고충 발생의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응집력이 높은 집단은 비공식적인 집단 규범이 강하기 때문에 설사 집단 의견에 반대되는 의견을 갖고 있더라도 집단에 이끌려가는 경우가 많은데, 집단에 대한 반대적 의견을 갖는 것 자체가 이단자 혹은 집단 규범의 이탈자로 낙인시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집단사고와 집단 극화로 인해 파생되는 고충을 관리하는 것은 다른 경우보다 복잡합니다. 이러한 집단사고와 집단 극화를 막기 위해서는 그 폐해를 충분히 인식시키고 구성원 상호 간의 건설적인 비판을 장려하는 의식적인 노력을 최대한 기울여야 합니다.